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간만에 솔로 쇼다운 한번 달려볼 건데, 맵은 지금 산성, 호수, 치유버섯 모드가 떴고, 어저께 프랭크 빨딱을 올리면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 brawler부터 삼십을 좀 찍어달라고 했는데 후보가 생각보다 겹치는 게 많더라고요. 첫 번째는 이제 크로우 삼십을 좀 보여달라고 하시고, 근데 크로우는 제가 오늘 솔로 쇼다운 뛰기에는 점수가 약간 높거든요. 지금 팔백육십일 점인데 솔로 돌리면 티밍 백 퍼센트 나와서 이거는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고, 티밍을 안 하니까. 두 번째는 그리프도 상당히 좀 많이 언급이 됐었고, 그리고 요즘에 사기적인 소리를 듣고 있는 칼 역시 언급이 좀 많았는데, 근접에서는 비비 같은 거 언급이 좀 있었고, 의외로 서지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점수가 솔로 쇼다운 뛰기 딱 좋아서 제가 봤을 때는 한 칠백오십 점까지 솔로 쇼다운 뛰기 딱 괜찮거든요. 티밍이 이제 나오긴 하지만 적당히 눈치 싸움 하면서 올릴 수 있는, 그래서 어차피 한 번 뒤지면 끝나기 때문에 맥시멈 블래스트, 그리고 일 레벨을 바로 올려줄 수 있는 파워 서지로 오늘 칠백 점 이상 한번 달려볼까요? 솔로 쇼다운 가봅시다. 자, 오케이. 간만에 솔로 쇼다운 서지로 한번 갑니다. 센터 네 개, 사이드 두 개. 요거는 아 위쪽에 지금 로사가 들어오면은 이거는 조금 불편하거든요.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저걸 주고 큐브 하나라도 먹어. 이거 지금 큐브를 까기가 쉽지 않은 brawler라서 그 ammo가 굉장히 좀 늦게 차죠, 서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일단은 가젯을 안 쓴 상태에서 이거 좀 조심해야 돼. 얘는 빠졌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하고 이거 좀 봐야 될 듯. 아, 좋아요. 이런 거 타이밍 맞아서 딱 붙어야지. 어, 바로 빼네. 잠깐만 기다려봐. 아, 로사 일로 들어왔네? 어서오고. 로사 좋아요. 야, 나 상대 안 먹어도 되니까 나 이거, 이거 좀 채워주라. 아, 이거 채워줘야 되는데. 아, 로사 붙었어. 이거를 또? 한 대. 아, 이게 안 들어가? 한 대. 야, 오토 캔슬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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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슬로우 걸리면 갑자기 나 내려 죽겠는데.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이러면 로사 여기 지금 짝 먹었고, 좌측 하지만 우측으로 나올 텐데 이거 몇 대는 때릴 수 있거든요, 확실히. 나는 지금 궁극기 채우는 게 먼저야. 궁극기 채우는 게 먼저야. 오케이, 좋았고. 일단 채우고. 이동속도 빠르. 아, 오케이. 어, 부르기 있었냐? 뭐냐? 오케이, 좋아요. 로사 이거 조금 무리지 않냐, 너한테? 어, 너한테 좀 무리일 텐데. 기다려봐. 나는 지금 잡는 게 목적이 아니라 스킬 레벨만 올리면 돼. 아, 좋아요. 로사 한 건 하는군. 좋았죠? 찍어도 괜찮아. 찍어도 괜찮아. 사거리 때문에 압도할 수 있어. 기다 기다. 남은 인원 세 명이라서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원래 솔로 쇼다운 이렇게 하는 거지. 기다 기다. 어, 아래쪽 확인. 자네 확인. 야, 자네 왜 이렇게 아파? 야, 한 대 맞으니까 반피 빠지는데? 팔다리였나 방금? 나 잘못 본, 잘못 봤나? 와, 자네 뭐야. 잠깐만 기다려. 여기서 최종 레벨까지 안 올려도 되고, 지금 이걸로 살짝살짝 밀면은 괜찮. 어, 자네 좋죠? 좋았어요. 이건 그냥 친구야. 후! 마지막에 살짝 불안했지만 이걸 또 운영으로 푸네. 로사를 쓱 밀면서 좋아요. 오케이, 사이드는 없고 지금 위치가 안 좋아요. 지금 큐브를 쉽게 깔 수 있는 위치가 아니라서 하나 먹고 센터 들어가는 애 눈치싸움 딱 한 다음에 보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여기 사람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 까마귀 좀 불, 불편한 애 들어왔어 지금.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러면은 들어오는 까마귀 일단 어, 불 확인. 얘는 지금 내 위치 알고 어, 붙었어요 저기.
기다려주고. 동선이 보이기 때문에 어, 잘 가시고. 좋았어요. 이거 한 대만 때리면 되지? 이런 까마귀 지금 또 날 볼 텐데 긁으면서 위쪽으로 빼. 동선. 어 이거를? 이건 그냥 오토로 잡아도 돼 친구야. 이거 들어오니? 들어오면 안 되지 이거 까마귀. 어차피 궁 있어도 서지라서 얘 지금 쫄아서 못 들어올 듯 쉽게? 사거리가 안 돼 지금. 내가 사거리가 안 돼서 이거는 좀 빠진 다음에 위치 좀 보고. 이러면은 들어오지? 아, 한 대. 아파 나. 이거를? 너 죽는다. 까불다가. 까마귀야, 너 까불다 죽어. 빼 빨리. 너 나 못 이겨. 기다려줍니다. 여기 들어가시려고요? 구름 좋았고. 어차피 지금 저거 저기 때문에 못 들어오고. 까마귀 뛰시려고요? 슬로우를 가져왔어요 이 친구야. 어? 일단 한턴 살았고. 괜찮아. 안 꽂혀서 안 꽂혀서. 이러면은 비등비등 기다리고. 어, 좀 까분다 까마귀야. 어차피 일 대일하면 나 못 이기면서. 기다려주고 살짝 비벼주고. 위쪽 위쪽. 도록 좋았어요. 한번 쑤셔내면 될 것 같은데 안쪽? 그렇죠? 어떻게 할 건데 까마귀 어떻게 할 건데. 한번 태워주고 끝! 잘 가시고. 한번 좋았고. 무빙 쳐줘. 부록 두 명이야? 확인. 아 이거 불편한데 이런 거. 한 대 다 맞았어. 근데 나 사거리 길다 친구야. 이거 들어가겠는데 지금? 타이밍인데? 오케이. 들어가면 죽는데? <laughs> 좋았다. 아, 중간에 까마귀랑 조금 신경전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겨내고 칠백 점은 그냥 찍네. 오케이, 우당탕탕 쇼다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거 쉽지 않네. 이러면은 어, 지금 센터에 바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법 같기는 한데 레온 이거 바로 들어오나? 센터 들어갈 것 같은데 느낌이, 그죠? 이러면 센터 들어가고. 이건 레온 노릴만한 게 제가 혼자 저거 다 못 가기 때문에. 기다려. 어, 다 깠어? 누가 다 깠냐 저거 상자? 서지 어서 오고. 한 대밖에 못 때렸어? 기다려봐. 요번 판 좀 약간 빡센 느낌 냄새가 나는데요? 잠깐만, 또 안 움직이냐 이거. 요, 요즘에 터치가 잘 안 돼. 막 지맘대로 멋대로 움직일 때가 있어 간혹. 로사도 있고. 한 대 고맙고. 한 대만 더 때려주면 안 되겠냐? 오케이 오케이. 로사 확인, 로사 확인. 맥스까지 있는데 기다려봐. 아, 역시 슬슬 이브 나오고 티밍 나오죠 이거? 네, 잠깐만. 로사가 어디 있길래 저걸 쐈지? 잠깐만. 여기 자리 먹어야 되나? 삼각에서 때려. 오케이, 여기도 써지. 좋고. 좋아요.
그러니까 티밍하지 말았어야지. 이거 바로 업그레이드 해, 해버렸. 여기? 여기? 어, 안 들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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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곤란해. 무빙. 까비, 까비, 까비. 위험했다. 궁극기로 다 죽이려고 그랬어? 이 부 좋았고. 이러면은 한번 이 부 노릴만 하다. <laughs> 이거는 full up 하자. 이거 어차피 죽으면 끝이라서. 이러면 가젯이 쓸모가 없긴 하는데 괜찮아. 충분히 모을 수 있는 구도인, 구도인 것 같기도 하고. 로사 때려주면은 들어갈 듯? 들어갈까? 들어갈까? 잠깐, 맥스보다 서지를 조심해야 돼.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조심조심. 자, 맥스에 빠지는 게 좋을 것 같... 아니, 맥스란다. 서지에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기야? 아니, 나 이따리밖에 안 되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진짜 미치겠네. 아, 이거 안 좋은데요. 아, 지금 쟤 때문에 죽을 것 같네. 진짜 미치겠네. 기다 기다. 한 턴만 버티면 돼. 이거 중앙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 좋아요. 그렇지. 이런 센스 있는 플레이가 필요했다고. 좋아, 이거 들어가야 돼. 어쩔 수 없어. 걸렸죠? 한 대, 나이스! 완벽한 운영 게임 플레이. 오케이, 다음 판. 센터에 별로 없으니까 사람들이 사이드에 지금 많이 돌 것 같은데. 모티스? 모티스인가? 잘못 봤나? 아, 리코였나 보네요. 오케이. 리코 어서 오고. 리코야 빼야지, 이건 인간적으로. 가젯 써야지. 그렇지. 가젯 쓰고 도망가자. 에드거는 오히려 고맙고. 에드거는 환영이야. 에드거가 많네요, 이번 판에는. 이러면은, 야, 야, 이걸 들어오는 거 좀 싸보바 같은데, 친구야? 이거 들어오는 거 좀 싸보바인데? 야, 이거를 그냥 저렇게, 저렇게 먹네. 어, 뛰려고요? 이거 에드거 있어서 바로 못 뛰면 안 되고, 현재 상황에서는 조심조심. 들어오는 거 보고 밀자. 지금 솔로 쇼다운 여기서 돌리고 있는 에드거들은 뭐 잘해서 기본적으로 센터 상자는 다 까였고. 아, 이거 궁극기 빨리 써서 레벨업 하고, 오케이, 뛰었다. 이러면은 기다리고 한번 턴 보고 가자. 이거 지금 까마귀가 에드거 밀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지금 팀인가? 까마귀 들어갔는데 분명히? 뭐야, 까마귀 빠졌나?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빠졌네. 못 봤어 못 봤어. 동토를 못 봤고. 기다려봐. 뛸 거야? 뛸 거야? 어, 이상하게 뛰었어. <laughs> 뛰려면 제대로 뛰어. 저기 에드거 있지 않나? 아, 이러면 곤란한데요. 이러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친구야? 빼는 게 좋겠지? 빼는 게 좋겠지? 나 궁극기 있어. 이거 뭐 거의 삼 대 일하는 거 아니냐, 내가 지금? 아. 까마귀야 빼야겠지, 이거. 솔직히. 까마귀야. 깜 no no. 에드거 저 빨리 먹고, 먹고 빼야지, 아래쪽으로. 먹고 빼. 빼. 어. 먹고 빼. 애들 어디 있는지 체크해. 체크해. 아, 체크하라고. 체크. 뛰어, 뛰어, 뛰어. 왼쪽으로 뛰어, 빨리. 왼쪽으로 뛰어야지. 여기 누구 있지? 어, 거봐. <laughs> 아, 빨리 뛰라고, 이러고 빨리 뛰어. <laughs> 빨리 뛰라고. 양머리 갑니다. 양머리 좋았고. 아, 리코였어. 리코야. 리코야, 이렇게 에드거 좀 어떻게 해보자. 기억이 좀, 좀, 기억아. 리코한테 빨리 가. 기억아? 기억아. 그렇지, 그렇지. 없, 없잖아, 너 그거 빠지면은. 한번 가볼까? 리코 따응한테. 어, 무빙 좋았고. 궁? 어, 안 맞고. 뭐 어떻게 하시려고요?
<laughs> 아, 에드거 미는 거 재밌네. 오케이, 요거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생각보다 티밍이 지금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상대하기가 버겁네 생각보다. 아, 이거 돌면서 이게 도는 게 아니야 지금. 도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한번 가보자. 서지가 봤기 때문에 요거 한번 오케이 기다려주고, 오케이 확인. 이동속도부터 좀 채우고, 보니가 지금 빠졌나? 여기 살짝 좀 불안하거든요 지금. 보니 여기 빠졌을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못해서 빠져야지. 오케이, 붙, 붙나요? 좋아요. 아, 이거 라스트 카드 안 되나? 아, 에모가 딸렸어. 서지가 유일한 단점이 에모가 딸린다는 건데 늦게 차죠 좀. 한 번만 때리면은 돼서 기다려보고 일단. 얘 견제 안 되면 계속 우주 끝까지 쫓아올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좋았고, 진짜 숨어가지고 사정거리 일단은 길게 좀 해주고 위쪽으로 동선 빠져볼까? 레온 이러면 밀고 아래쪽 서지가 따라올 텐데 따라오는 거 조심, 따라오는 거 조심. 이걸 조심해야 돼, 견제를. 우린 지렸고. 아우 씨, 에모가 안 됐어. 아씨 개까비. 나이스. 까불다가 죽었죠? 나, 난이 어서 오고. 잠깐만, 와 이거 한 대가 안 들어가? 한 대가 들어가네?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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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좀 아닌 듯. 아, 이거 너무했다. 어차피 동선 딱 걸치면은 얘 지금 비비라서 얘 뭐 할 거 없고 여기 있거든요? 빨리 나와. 할 거 없잖아, 너. 어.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니, 나 때리면 안 되고 나니야. 비비 때려야지. 그렇지, 그렇지. 비비 때려야지. 인간적으로. 아니, 나 때리면 안 되지, 임마. 이거 지금 할 줄을 모르네, 진짜. 아, 정말. 비비 때려야 되는데. 얘를 잠깐만, 이러면 궁 쓸 것 같은데. 쟤 저거 가젯도 조심해야 되거든요. 나 데미지 많이 들어와. 나니야. 얘 인간적으로 나 때려야 돼. 야, 이거 좀 아니. 아, 한번 피할 수 있나, 이거? 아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씨. 그래서 일단은 괜찮은 맵이 먼저 좀 등장을 하면은 같이 친추돼 있으신 분들이랑 푸시해서 삼십 랭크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상위권에 있는 거 빨간색 찍은 애들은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에 리코 같은 경우는 예전에 삼십 랭크를 찍고 큐가 너무 오래 걸려서 제가 아예 그 다음부터 큐를 안 건드렸거든요. 그래서 리코는 그냥 뭐 재미삼아 할 것 같고, 유력한 후보가 지금 위쪽에 있죠. 까마귀나 뭐 보니나 요즘 사기라고 평가받고 있는 칼이나 뭐 콜트도 후보 안에 들어가 있고, 뭐 한 칠백 점 이상은 삼 큐로 금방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맵이 등장을 하면은 고려해보고 바로 푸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솔로 쇼다운 제왕 서지 플레이 한번 해봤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